첼시를 무너뜨린 손흥민의 인생골에 중국 언론이 찬사와 경계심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이십오일 오전에 열린 이공일팔 이공일구 이피엘 십삼 라운드에서 첼시를 상대로 환상적인 리그 첫골을 터뜨리면서 토트넘도 우리 대표팀도 함께 웃었습니다. 휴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운 한판이었습니다. 델레 알리의 스루패스를 하프라인 부근 오른쪽 측면에서 잡은 뒤 역습에 나선 손흥민은 조르지뉴를 스피드로 완벽하게 따돌리고 다비드 루이스까지 제치며 골을 뽑아냈습니다. 오십 미터가량을 홀로 질주하며 개인 기술로 만들어낸 득점이었습니다. 미국 이에스피엔은 스피드, 컨트롤, 정확도를 모두 갖춘 예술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중국의 시나 스포츠는 손흥민을 위한 시간이었다. 손흥민의 득점 상황은 가장 놀라운 원맨쇼였으며 그의 속도와 폭발력은 다른 아시아 선수와 다르다고 놀라움을 표했다. 놀라움은 곧 두려움으로 변했습니다. 한국과 중국은 내년 일월 아시안컵 조별리그에서 맞붙습니다. 조 일 위를 놓고 다툴 것이 분명해 손흥민의 출전 가능성은 큽니다. 공격수 황의조가 절정의 골 감각을 이어가는 가운데 손흥민이 정상궤도에 진입하면 아시안컵에서 역대 최강의 공격진이 꾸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매체는 내년 손흥민을 다시 상대할 수도 있다. 그때 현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끔찍할 수 있다고 경계했습니다.